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길 태산입니다. 오늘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자, 집에 계시지 말고 나들이 준비하세요. 밖으로 나가시면 최고의 날입니다. 아, 온도 좋고 바람 좋고 하늘 높고 푸르고 경쾌한 아침이네요. 너무 좋습니다. 함께 걸어가 보시죠. 와, 너무 좋죠? 네네. 자, 요같이로 아름다운 산길을 함께 걸으시는 겁니다. 와, 너무 좋네요. 정말로 기도가 절로 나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와, 너무 좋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복되시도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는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 항상 영원히 아멘. 할렐루야. 와, 너무 좋습니다. 기쁘고 즐겁습니다. 행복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저희 지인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았는데 건강한 사람이 최고의 부자라고 그러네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건강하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가고 싶은데 가고, 놀고 싶은데 놀고, 먹고 싶은 건 먹고, 보고 싶은 사람 보고, 예, 얼마나 좋죠. 얼마나 좋습니까? 쇼핑하고 싶으면 쇼핑하고, 예, 이렇게 산길 가고 싶으면 산길에 오르고 내리고, 자연이라는 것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습니다. 예, 저는 눈을 뜨면은요, 예, 인터넷 들어가서 유튜브 채널 오픈해 갖고, 그 렌즈 촬영 8K 혹은 지금은 뭐 18K까지 다 나와가지고요. 얼마나 선명하게 촬영되는지 몰라요. 하늘에서 드론을 통해서 찍은 그 촬영한 모든 세상 아름다움들을요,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음악과 함께, 예, 자연과 함께 그 취하다 보면요, 세계 각국 명승지 다 돌아다니면서 저 테레비 큰 놈에다가 화면 비춰가지고 그렇게 보면은요, 뭐, 아, 세상 구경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뭐, 제가 어디에 있는지조차 모르게끔 그렇게 마음을 다듬어 봅니다. 예. 눈이 아름다우면요, 마음도 자연적이 따라져서 그 아름다움에 따라 도취되고 아주 정말로 그 아름다움이 잘 소화되는 그런 귀한 시간대로 연결되더라고요. 아, 오늘은 또 골짜기에 아침에 일찍 오니까 물이 흐르고 있네요. 예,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기까지만 오고 아내와 함께 나왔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저 함께 갈 겁니다. 지금 저 마켓도 좀 보고 코스코에 가서, 자, 이렇게 해서 또 연휴 뒤끝 많은 사람들과 함께 오고 가는 것도 구경도 하고 사람 구경도 하고 즐겁게 하루를 이렇게 열어가고 있습니다. 예, 너무 좋죠? 네. 예, 기쁘고 즐거운 오늘 하루 이 아름다움을 함께하는 이런 귀한 시간들, 예, 기쁩니다. 예. 머리만 쓰면요, 지금은 세상 아주 골라가면서 구경할 수 있고 돈 안 들어요. 돈 안 듭니다. 예, 마음대로 이렇게 좋은 산길도 걸을 수 있고 옥트리로 하늘을 덮여놓은 그런 산길도 걸을 수 있고 이렇게 산천초목이 아름다우니까 너무 아름답죠. 예, 화려합니다. 화려합니다. 야, 이런 화려한 화려한 세상을 함께 늘 바깥에서 나와서 아름다움을 만끽하십시오. 자, 이 조그만 나무 하나도 이렇게 싱싱해가지고 바람에 흔들리고 있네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저 푸른 하늘 좀 보세요. 예. 와, 너무 아름답게 아름답게 지금 피어 있습니다. 자, 이게 제 삶의 일부분이요. 기쁨입니다. 여러분. 예. 이것이 아름다운 세상을 함께 사는 밝은 태양 아래 제가 존재한다는 것이 얼마나 참 귀하고 거룩한 일인 줄 모르겠네요. 예. 보세요. 정말 좋죠? 예, 저도 예, 위에 티셔츠는 화려하게 입었습니다. <laughs> 예. 와, 너무 좋네요. 야, 이렇게 좋은 화려한, 예, 울긋불긋하게 살아야죠. 울긋불긋, 울긋불긋, 예, 울긋불긋, 예, 푸르고 맑고 깨끗하고, 야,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네. 예, 굴곡도 있고, 뭐 별별스러운 일들이 다 있겠지만은 우리는 열심히 살아가면은 다 이런 것들이, 예, 기쁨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또랑을 걸고 이렇게 물이 있는 곳을 지금 건넜습니다. 자, 꽃도 피어 있고, 와, 꽃도 피어 있고 너무 좋네요. 네. 아, 정말 좋습니다. 아, 아름답습니다. 아, 이와 같이 아름다운 세상에서 제가 존재한다는 것은 정말 하늘의 축복이요, 무한한 영광입니다. 기쁩니다. 즐겁습니다. 열심히 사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기쁨과 즐거움, 행복이 가득하지요. 야, 동네 가을에는 또, 와, 하얀 구름이 뭉게뭉게 떠오르고 있네요. 한번 보세요. 저기 좀 보세요. 와, 흰 구름이 뭉쳐서 한 송이 국화꽃같이 올라오고 있네요. 하늘로. 예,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야, 이렇게 좋은 아름다운 곳 구경하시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야, 오늘 또 이렇게 산에서 하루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 산길에서 하늘 맑고 푸르고 높은 하늘 밑에서 여러분에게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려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